채연 씨 마크, 마크. 채연 씨 손 인사해주세요. 손 인사. 자, 시선 오른쪽이요. 채연 씨 손 천천히. 손 천천히. 자, 시선 왼쪽. 자, 정면 보고 하트 할까요? 하트. 볼하트 부탁드려요. 볼하트. 우리 아궁빵 할까요? 아궁빵. 아궁빵. 채연 씨 포인트 안무 동작 보여주세요. 포인트 안무. 자, 우리 섹시한 포즈 하나 할까요? 자, 상큼한 포즈 하나 해주세요. 상큼한 포즈. 우리 예쁜 척 한번 해볼까요? 예쁜 척. 네, 감사합니다.